자, 일단 전 세계 코로나 상황부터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전 세계 코로나 확진자 수는 증가세가 점점 더 우상향 방향이에요. 지금 전 세계 코로나가 나아지고 있지 않습니다. 계속 코로나 확진자는 늘어나고 있어요. 자, 이제 일별로 좀 보자면 불과 이번 달만 봐도 저번 달보다 평균치가 훨씬 더 올라왔어요. 그리고 어제, 엊그제 다 확진자 증가수가 30만 명 이상입니다. 이번 달에 제일 낮았던 확진자 증가수가 21만 명 정도거든요. 전 세계 상황입니다. 근데 어제, 엊그제, 그 다음에 오늘도 계속 30만 명 이상으로 늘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지금 어제도 두 자릿수, 한국의 확진자 증가수 두 자릿수고 오늘도 두 자릿수, 오늘 확진자 증가수는 63명입니다. 세계 해외 유입이 10명, 지역 발생이 53명인데 여러분들 지금 추석 연휴라 가지고 검사하는 수가 많이 줄어든 상황입니다. 검사하는 수가 많이 줄어들었기에 확진자 증가수가 많이 줄어드는 거예요. 지금 아직 그렇게 막 방심하고 와 이제 괜찮구나 라고 방심할 때가 아니에요. 안심할 때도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뭐 다른 걸 다 떠나가지고 지금 오늘 날벼락이 한 개 떨어진 소식이 있는데 오늘은 이 이야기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들이 진짜 막 쏟아 나오고 있는데 사상 초유 트럼프 대통령 코로나 확진, 11월 대선 비상. 자, 여러분들 트럼프 대통령이 트위터를 통해 양성 판정을 받은 거를 직접 밝혔다고 하죠. 그죠? 직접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트위터에 오늘 멜라니아와 내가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다. 우리는 격리와 회복 절차를 즉시 시작할 것이다. 우리는 함께 이를 극복할 것이다. 라고 확진 사실을 밝혔다. 자, 앞서 트럼프 대통령 부부 측근 가운데 한 명인 호프 힉스 보좌관이 코로나19에 감염된 사실을 확인한 뒤 검체 검사를 받고 격리 중이었다. 격리 사실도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밝혔다. 트럼프 대통령은 잠시도 쉬지 않고 열심히 일하던 호프 힉스가 코로나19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다면서 자신은 영부인 멜라니아 여사와 함께 검사를 받고 자가격리를 하면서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전했다. 이것도 역시 트럼프 트위터로 발표가 됐죠. 그죠? 자, 트럼프가 그동안 마스크를 좀 많이 무시를 했었죠. 그리고 뭐 기자들과의 뭐 이런 뭐 기자회담이라든지 뭐 어디 인터뷰에서 발표에서도 기자들한테 마스크 떼라고 얘기하고 마스크 벗고 얘기하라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랬었죠.
트럼프는 계속 마스크를 안 쓰려고 그런 고집을 피웠는데 결국 본인이 걸리게 되네요. 마스크 무용론에 방역 지침 무시한 실내 행사로 비판받아. 코로나19는 감기의 일종 깎아내리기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방역 지침을 무시하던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결국 2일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다. 공식 석상에 마스크 없이 나타나는 것은 물론 선거 유세장에 운집한 지지자에게도 마스크 착용을 권고하지 않았다. 그는 TV 토론에서 나는 바이든처럼 마스크를 쓰지 않는다. 그는 볼 때마다 마스크를 쓰고 있다라고 말했다. 이어 그는 200피트, 약 61m 떨어진 곳에서 말을 하고 있을 수도 있는데 내가 본 것 중에 가장 큰 마스크와 함께 나타났다. 그러니까 이제 마스크를 쓴 바이든을 조롱하는 발언들을 많이 했었죠, 그죠? 이에 대해 CNN은 트럼프 대통령이 바이든 후보의 마스크 착용을 다시 조롱했다며 미국에서는 20만 명 이상이 사망했고 트럼프 대통령은 여전히 마스크 착용에 의문을 던지고 있다고 지적했다. 지금 대선을 한 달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여러분들 과연 이거 어떻게 될까요? 일단 뭐 이런 기사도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 확률 31%로 급락. 글로벌 증시 흔들. 뭐 여기저기서 이런 기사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트럼프보다 바이든 지지율이 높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들었을 거고, 트럼프 욕을 하는 사람들은, 욕을 하는 기사들과 욕을 하는 사람들은 그런 거는 여러분들 수도 없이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 왜 그렇게 사람들이 욕하고 비난하던 트럼프가 당선이 안 될 것 같다는 이런 말 한마디에, 트럼프가 코로나를 확진됐다는 이런 말 한마디에 전 세계 주식시장이 급락을 하고 있을까요? 아니, 그렇게 사람들이 욕하고 당선되기를 원하지 않았던 사람이라면 트럼프가 코로나 확진되면 주가가 전 세계적으로 튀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무튼 뭐 이런저런 면으로 그냥 뭐 의문을 던져봅니다. 만약에 일단 이걸 봐야 돼. 트럼프가 만약에 진짜 확진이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확진이 아니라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확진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많고, 저것도 쇼 중에 하나 아니냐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진짜 확진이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데 만약에 트럼프가 진짜 확진이다. 봐봐요. 트럼프는 지금 나이가 75세예요. 75세고 몸무게가 100kg가 넘는데 110kg래요. 그러면 이게 코로나의 진짜 고위험군이에요. 코로나가 걸리면 악화될 수 있는 고위험군의 그런 조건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고령자에다가 비만에다가. 근데 아직까지 주치의 말로는 건강하다. 지금 둘 다 상태가 건강하다. 어떻게 보면 지금 뭐 거의 무증상에 가깝다라는 그런 얘기인데, 코로나라는 이 병은 이때까지 우리가 알아왔잖아요. 이때까지 우리가 봐온 거를 그거를 바탕으로 이걸 바라봤을 때 어떤 사람들은 말 그대로 코로나가 무증상 상태로 그냥 끝날 수도 있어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코로나가 이미 걸렸다가 나을 수도 있어. 나중에 검사해보니까 오 뭐야, 내가 항체가 있었어? 내가 코로나를 걸렸었단 말이야? 이거를 모르는 상황에서 지나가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코로나가 걸렸는데 초반에는 괜찮아. 초반에는 괜찮은데 갑자기 급격하게 악화되는 그런 상황이 있어요. 급격하게 악화됐을 경우에는 트럼프가 워낙 이제 조건이 고위험군이기 때문에 트럼프가 어떻게 될지는 모릅니다. 만약에 트럼프가 악화된다면 정말 진짜 말 그대로 생명 위험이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아무튼 지금 되게 흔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럼 만약에 트럼프가 위중해지면 그때 누가 나가게 되느냐? 그러면 이제 펜스 부통령이 아마 트럼프 대신 나가게 되겠죠, 그죠? 펜스 부통령이. 근데 지금 속보 떴습니다. 펜스 부통령 지금 코로나19 음성 판정 받았대요. 펜스 부통령은 지금 괜찮아. 그러면 펜스 부통령이랑 바이든이랑 붙는 거겠죠. 근데 펜스 부통령이랑 바이든이 붙으면 그건 또 이야기가 달라지지 않을까요? 이 상황에 트럼프 확진 소식에 쏟아지는 중국의 조롱, 세계가 기뻐한다라고 중국에서는 조롱이 끊임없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에 지금 난리 났어요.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의 코로나 감염 소식에 중국 관영 매체와 네티즌들이 일제히 비난을 쏟아내고 있다. 후시진 환구시보 편집장은, 이 후시진한 이 아저씨는 중국의 거의 뭐 공산당 대변인이라고 할 정도로 막 말을 굉장히 공산당 편을 들면서 막 이렇게 말을 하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트위터에 트럼프 대통령과 영부인이 코로나를 가볍게 치부한 그의 도박의 대가를 치렀다라고 적었다. 그는 이어 이 소식은 미국 코로나 팬데믹 상황의 심각성을 보여준다며 이는 트럼프와 미국의 이미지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고 그의 재선에도 부정적 효과를 나타낼 것이다 라고 마무리했다. 중국은 트럼프가 안 되기를 기도하고 있겠죠, 그죠? 그는 중국 소셜미디어 웨이보에도 장문 형식의 글을 올려 강도 높게 트럼프를 비난했다. 여러분들, 저 후시진이란 사람이 쓴 글은 거의 그냥 공산당의 얘기를 뭐 대표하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시진핑이 직접 이런 식으로 하면 보기 안 좋잖아. 시진핑은 가만히 있어요, 뒤에서. 다 그 밑에 이제 무슨 발언권을 가진 사람, 누구를 앞세워가지고 스피커 역할을 할 뿐이지, 시진핑은 절대 앞으로 나와가지고 뭔가 이렇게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트럼프는 맨날 트위터 하는데 시진핑은 그러지 않아요. 하지만 이 사람이랑 그 다음에 그 왜 중국의 그 발언권자들 몇 명 있잖아. 맨날 그 기자들이랑 소통하고 뭐 기사 브리핑하고 하는 전투 늑대라고 불리는 짤랑들 몇 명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그냥 중국 공산당의 뜻을 대표하고 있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그리고 뭔가 잘못되면 뭐 중국 위측에서는 걔네들만 잘라버리면 되겠지. 걔네들 잘라버리고 아 저건 우리 생각이 아니었다. 말을 실수했네. 그러고 잘라버리고 이런 식이야 그냥. 그는 지금 후시진 얘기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그는 중국 소셜미디어 웨이보에도 장문 형식의 글을 올려 강도 높게 트럼프를 비난했다. 뭐 중국에서는 뭐 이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트럼프를 다 비판했죠. 왜냐하면 트럼프는 그냥 대놓고 중국 때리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코로나가 미국에 미친 충격을 희석시키려 해왔다며 그는 장기간 마스크 착용을 거부했고 그 결과 미국 국민들이 코로나의 위험성을 소홀히 대하게 만들었다고 했다. 이어 결국 대통령과 그 가족들도 대가를 치르고 있지만 국민들이 동거동락한다고 이해하진 않을 것이다 라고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리고 중국 네티즌들이 쓴 글 진짜 뭐 지금 댓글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뭐 제가 그냥 중국 그 기사에 들어가서 다이렉트로 그 댓글들을 좀 읽어드릴게요. <laughs> 진짜 지금 중국의 뉴스, 트럼프 코로나 확진 뉴스 기사 아래는 정말 진짜 거의 뭐 일단 비난과 조롱 아니면 의심, 진짜 코로나 걸린 거 맞아? 또 쇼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얘기거든요. 제일 많은 반응이 이거예요. 终于等到你了. 여기 지금 거의 뭐 배대 중에 한 개고, 좋아요가 엄청 올라와 있는 댓글인데 굉장히 간단해요. 终于等到你了. 드디어 네가 걸렸구나. 요 한마디에 좋아요가 엄청 올라오고 있어. 그 다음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依他所说，这只是小流感而已。有本事就两片感冒药，终于等到这个祸害感染了。 아, 이게 무슨 얘기냐? 야, 트럼프 말로라면 그건 그냥 독감에 불과하잖아. 네 말대로 그러면 감기약 두 알 먹고 버텨. <laughs> 드디어 너 같은 이렇게 재난을 몰고 다니는 사람한테 코로나가 감염이 됐구나. 드디어 뭐 이런 말이 굉장히 많아요. 终于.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뭐 이런 거 故意的吧。第一，可以拖延大选；第二，塑造自己战胜之后的英雄形象。后面肯定还有一系列操作，估计这就是10月惊奇的序幕。 요거는 뭐냐면 비난은 아니에요. 요거는 의심하는 거예요.
중국 의심하는 건데 뭐냐? 일부러 저러는 거 아니야? 일단 뭐 대선을 뒤로 좀 미루면서 자기의 뭐 이미지 메이킹도 하고, 이 뒤쪽으로 아마 아주 많은 그런 쇼들이 아직 남아있지 않을까? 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요런 시나리오는 미국 외신에서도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떤 시나리오냐면, 저도 이거 외신 쪽에서 댓글을 본 거예요. 이게 공식적으로 뉴스가 나온 게 아니야. 그냥 뭐 피셜인데 어떤 거냐면, 트럼프가 코로나 걸린 거를, 이거를 가짜 기사를 내는 거야. 지금 이렇게 이제 이게 진짜 코로나 걸린 게 아니라 뭐 진짜든 가짜는 일단 이 기사를 내고, 그 다음에 나중에 트럼프는 2주에서 3주 시간 만에 코로나에서 치유가 되는 거예요. 코로나에서 치유가 되고 이제 완치된 상황으로 다시 나옵니다. 그러면서 나와가지고 굉장히, 굉장히 강력하게 이제 선거에 임하는 거죠. 옛날과 똑같이 굉장히 진짜 무슨 대포처럼 막 강경한 말을 내뱉는 거예요. 저건 가짜 뉴스다. 바이든은 안 된다. 이런 종류의 계속 막, 그러면 진짜 이건 당선율 급상승이 아니라 이건 뭐 완전 그냥, 안 그래도 트럼프 지지자들은 이미 많아요. 트럼프 지지자들은 이미 바이든보다 많아. 근데 거기서 트럼프가 다시 이렇게 나 돌아왔어. 코로나에서 나 이겼어. 나는 대통령 할 거고 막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 그러면 이제 더 열광을 하는 거지. 미친 거지. 지금 이런 시나리오를 지금 예상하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근데 이거 아무도 모르죠. 그죠? 또 이런 댓글도 있네요. 예. 恭喜中国人民双节快乐，喜上加喜. 이 댓글이 무슨 뜻이냐? 지금 중국은 두 개의 명절이 겹쳤습니다. 중국의 국경절이랑 그 다음에 추석. 중국에서는 중추절이라고 하죠. 이게 지금 같이 지금 이렇게 겹쳐 있는 상황에서 트럼프 확진까지. 아, 그러면 이거는 겹경사에다가 또 겹경사인 거야. <laughs> 뭔 말인지 알아요? 이미 겹경사인데 트럼프 확진까지 받으니까 더 겹경사야. 그래가지고 아, 축하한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댓글도 달리고, 그 다음에 이런 것도 뭐 배대에 달리고 있네요. 一路走好. 뭐 잘 가시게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뒤에 촛불 몇 개 켜놓고 뭐 이런 댓글도 배대스로 좋아요가 많이 눌러지고 있고요. 아, 중국에서는 진짜 비난이 막 쏟아지고 있는데, 근데 솔직히 물론 뭐 중국 입장에서 미국한테 하도 두드려 맞으니까 트럼프가 확진됐다는 거에 뭐 이렇게 좋아할 수도 있는데, 근데 진짜 중국이 이럴 자격이 있나? 어떻게 보면 중국의 초기에 코로나 대처 실패로 인한 전 세계 팬데믹이 온 건데, 야, 너무 지금 이때다 싶어가지고 너무 비난하는데 솔직히 그렇게 보기 좋지는 않습니다.